어, 궁금한 게 이게 진짜 궁금하거든요. 이거 과자 같은데 이거 누가 준비하셨어요? 아, 로빈!
제가
아, 이거 뭐예요?
이거는 과자 아니고 다이어트 과자입니다.
네.
어.
다이어트 과자.
잠깐만.
다이어트 과자요?
다이어트. 과자는 다이어트의 최대 적 아닙니까?
기억하시죠?
아,
아.
여러분 기억하시죠?
아, 제 말은 믿을 수밖에 없겠다. 아, 예, 예, 예.
<laughs> 이런 몸, 네.
알겠습니다. 다이어트 전문가니까, 예.
이런 몸 이렇게 갖고 싶으면은 이런 과자 필요합니다.
오. 아,
<laughs> 아니, 일단 좀 에스엔에스 보면은 다른 이런, 이런 사진 이렇게 보면 자극을 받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나도 운동을 열심히 해야겠다.
운동해야지. 예.
근데 아무리 열심히 해도 가끔은 과자 먹고 싶죠.
음.
그럼요.
어, 맞아.
과자 먹고 싶고, 뭐 피자도 먹고 싶고 그런
맞아.
그럼요.
걸 이렇게 먹고 싶은데 이럴 때 이 과자 먹으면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예. 어, 근데 이거 과자 그냥 막 먹어도 되는 거예요?
어우.
그죠?
제가 한번.
맛이도 괜찮죠?
어, 그냥 과자 맛인데 좀 순한 과자 맛. 근데 이거 괜찮아요? 이거 다이어트에 지장 없어요?
맞아. 이거는 고단백질이고요.
네.
그리고 안에는 뭐 키노아, 뭐 현미, 어, 어, 예, 뭐 렌틸콩 이런 여러 가지 이렇게 있는데, 예, 건강도 좋고,
음. 어. 음. 여기 보니까 그 단백질이 일단 제일 많이 들어있고요. 발아 현미 들어있고 미강, 퀴노아, 귀리, 렌틸콩. 어, 이런 곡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과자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건강하고 몸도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서.
음. 음.
예.
음.
그럼 한 끼는 그냥 그걸로 먹어요, 로빈은?
아니요, 보통 어, 운동하기 전에 좀 배고프면은 이렇게 하나, 하나 먹고 아니면
아, 맞아, 맞아.
음.
운동한 후에.
입 심심한 거 같죠?
음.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사실 그 다이어트 할 때 그냥 닭가슴살이나 고구마 뭐 이런 것만 먹다
맞아요.
듣기만 해도 지겨워.
보면 이 아삭아삭한 이 씹는 맛이 그리울 때가 있거든요. 그 맛을 떠나서 이 씹고 싶어서.
맞아요, 맞아요.
어, 누구 씹는 거 좋아하시잖아.
<laughs> 눈치 엄청 빨라.
이래저래.
그러니까 이래저래 씹는 거
어.
그래서 그 과자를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그,
좋아하시니까. 맛있어요?
그러니까 혼자
아, 우리도
한번 드셔보세요.
드세요.
아니,
좀 주세요.
좀 드세요.
그런 욕구가 해소가 될 것 같아요. 이걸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드세요.
씹다 보면, 네네네.
아, 너무 혼자 드시더라.
네네네네. 죄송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아, 손을 계속 너무 뻗치니까 없어 보이는 거죠,
네네네.
음,
우리가.
네네네.
맛있다.
드셔보세요. 어, 드세요, 드세요.
어.
오.
음.
그래서
음.
음, 괜찮은데?
어머.
맛있다.
그러면은 이걸 먹고 몸짱이 되면 에스엔에스에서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다.
음.
에스엔에스 스타가 될 수 있다. 어, 그 뜻이군요. 아, 정말.
아.
그럼 나도 이십만 될 수 있나, 팔로우? 아, 부럽다.
아, 괜찮다.
알겠습니다. 어, 이거 괜찮습니다. 오, 지금 많은 분들이 다 동의를 했어요.
음.
어, 로빈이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오.
아, 오늘 아이템이 아니라 사진이 일 등 하는 거 아니에요?
오, 저
<laughs>